I hope you have a valuable and fruitful time and 성원을 부탁을 드리고요. 내일까지도 많은 참가진 여러분들 전시장 쓰리! 네, 바이오플러스 이인호 대사.
기회를 수 있도록 안내 말씀드립니다. 새로운 먹거리 산업의 대표적인 분야입니다.
World Convention, BioPlus.
As well as the market worldwide.
한국바이오협회 통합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바이오・헬스 산업은
코리아 이공이팔 바이오 혁신 성장.
정부에서 하고 있는 어떤 정책 방향을 좀 간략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떤 신산업 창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바이오 빅데이터를 구축을 하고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 창출을 가로막는 규제 개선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저희가 글로벌 신약 개발을 위해서 혁신적인 기술을 보유한 바이오 벤처에 대한 투자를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차세대 의료기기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사 차 산업혁명 기술 기반의 어떤 융복합 의료기기 개발과 시장 창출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겠습니다. 마지막 넷째로는 창의적 아이디어를 마음껏 구현할 수 있도록 국제 수준의 기업 지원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